포켓몬도 결국 신캐가 나오고 파워인플레가 진행되는 게임이다 보니 과거에는 성능이 좋았지만 지금은 도태되고 범부가 되어버린 포켓몬이 한 트럭 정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카리아스가 유독 개퇴물 소리를 많이 듣는데 한때 제왕님 소리를 듣던 한카리아스는 어쩌다 퇴물 소리를 듣게 되었을까요? 먼저 몰락하는 과정을 알려면 일단 한카리아스가 왜 좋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일단 타입이 절묘하게 좋았는데요. 땅 타입은 기본적으로 공격 일관성도 좋은 타입이지만 상대 전기 타입의 공격을 씹어야 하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최근까지도 거의 필수로 파티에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드래곤은 타입의 성능이 좋고 종족값이 높은 애들도 많은데 고위력기도 있고 용이라 그런지 원소 기술들도 많이 배우는지라 그냥 타입 자체가 스펙이었는데요. 두 타입의 공통점이라면 최상위권의 성능을 가진 포켓몬들이 타입의 입지를 독식한다는 겁니다. 서로 찌르는 드래곤은 더 빠른 쪽이 보통 우위를 가져가고 땅 타입도 어차피 전기 끊으려면 한 마리를 파티에 넣어야 하는데 그런 환경에서 한카리아스는 너무 매력적인 포켓몬인 거죠. 땅 타입 면에선 깡공력이 높은데 지진 배우는 걸로 끝이고 드래곤 면에서는 스피드가 대부분의 티어권 드래곤들보다 빨랐기 때문에 라티오스와 함께 오 세대까지 환경탑에서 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육 세대가 되니까 갑자기 라티오스가 혼자 나가 떨어져 버리는데요. 여기에는 페어리의 추가 강력한 신규몬들 악고스트 밸런스 패치 고위력기 너프 등 라티오스에게 온갖 악재가 겹쳤지만 중요한 건 굵직한 패치들이 한카에게는 큰 영향이 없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한카리아스에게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는데요. 새로 추가된 페어리몬 중에서 성능이 좋은 애들은 있어봤자 이런 애들뿐이고 얘네들은 한카의 순수 체급으로 돌파가 가능하단 말이죠. 그와 동시에 신규 강자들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무엇보다 메가진화가 추가된 게임에서 메가스톤 없이 최상위급의 성능을 가진 것이 아주 큰 메리트였습니다. 드래곤 쪽에선 자신을 잡아먹던 라티오스가 추락해버리고 땅타입 입지는 그대로의 새로운 환경적인 이득까지. 육 세대는 그야말로 한카리아스의 황금기였지만 마지막 전성기이기도 했습니다. 칠 세대가 들어오고 한카리아스의 몰락이 시작되었는데요. 일단 쓸만한 페어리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육 세대까지는 아슬아슬하게 장점으로 남아있던 드래곤의 일관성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것이죠. 그와 동시에 메가보만다의 재평가 아고용의 등장으로 드래곤 타입으로서의 입지도 밀려버리는데요. 앞에서 말했다시피 드래곤은 타입 내에서 입지가 밀려버리면 급격하게 성능이 떨어지는 타입입니다. 장점이었던 드래곤이 오히려 짐이 되어버리니 땅 타입의 입지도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원래 한카리아스가 맡던 역할을 동등 그 이상으로 수행이 가능한 랜드로스가 한카리아스를 밀어내고 환경톱을 먹었고 기정잡이 역할은 하마돈이 꽉 잡고 있었죠. 육 세대까지만 해도 일 티어 최상위권에서 놀던 한카가 칠 세대에서 급격하게 이 티어까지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 이후로는 그다지 추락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부자는 망해도 삼 년은 간다고 현재까지도 이 티어 정도의 자리를 지키면서 살고 있는 중입니다. 오히려 구 세대 와서는 테라스탈이랑 궁합이 좋아 전설들이 밴당하면 채용률이 한 자릿수까지 오르는 등 나름 그 시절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어째서 대체 어째서 한카는 퇴물의 대명사가 되었? 솔직히 놀리는 맛이 개찰집니다. 원래 어중간한 애가 구려지는 것보다는 원탑으로 있던 친구가 어중간해지는 게 맛돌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시절 한카리아스조차 우습게 보는 포켓몬들이 많아졌고 비슷한 포지션인 랜드로스는 칠, 팔, 구 세대 모두 환경탑에서 내려온 적이 없으니 한카리아스는 퇴물도 이제는 일종의 밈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